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아포칼립스 스물여섯 번째 이야기가 시작되었는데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이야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진짜 이사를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여기 너무 이제 질렸어 이 기지. 어차피 큐레무도 다 소환했기 때문에 아, 이제 여기서의 목적은 이제 없다고 볼 수 있죠. 일단 이사갈 준비하자. 아, 아, 가방 칸이 없네. 잠깐만. 어이, 내 모루! 게노세크트 탈 수 있지 않나? 오, 좋다. 아, 조심해. 어, 간다. 오잇. 앙? <laughs> 이렇게 안정적으로 비행하냐? 나르는 군둔이다. 야, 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생긴 거. 아이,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엔피씨들은 이사갈 집 구하면은 거기다가 옮겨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미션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 복제장치를 설치할 연구소를 건축하라. 보상은 복제장치. 복제장치라면은 설마 뮤 복제를 말하는 건가? 두 번째 미션, 환상의 포켓몬 뮤를 복제장치로 뮤츠를 만들어라. 보상, 뮤츠나이트 X랑 Y, 그리고 일 호치권이네요. 야, 이거 오늘 뮤츠데이네. 뮤츠. 최근에 영상 중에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뮤랑 뮤츠 영상이 인기 급상승돼서 가지고 이렇게 내주신 건가? 자, 마지막 미션은 메타몽으로 보스 포켓몬 세 마리 잡기. 소환은 가능하다고 하고요. 보상은 럭키블럭 세 개입니다. 아이, 뭐 이 미션은 깰 수가 없겠네. 제가 메타몽을 안 뽑을 거거든요. 이랬는데 메타몽만 나면 어떡하지? 자, 우선은 안 가봤던 쪽으로 쭉 가가지고 새로운 마을이 있으면은 그곳에 정착하도록 할게요. 아, 근데 웬만하면은 사막마을이 진짜 좋은데. 오! 신대륙이다! 야, 뭔가 냄새가 좋아. 새로운 마을이 딱 봐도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의 섬. 아, 마을은 무슨 여기 이상한 절벽지대밖에 없잖아. 저쪽으로 건너봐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아, 드디어 찾았다. 아, 드디어 마을. 어, 잠깐만, 근데 여기 메사잖아. <gasps> 붉은 사막이다. 매우 희귀한 지역이죠. 잠깐, 잠깐, 잠깐만. 가기 전에 피라미드 한번 들려볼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잠부터 자고 오자. 침대. 이야, 이곳이 이제 내가 새롭게 살아갈 붉은 사막의 생태계란 말인가. 뭐야 이거. <laughs> 자, 우선은 주변에 있던 피라미드를 좀 털어볼게요. 아이차. 와, 이제 피라미드 몇 번 털어보니까 내려가는 거는 이제 식은 죽 먹기죠. 싹 해주고. 자, 에메랄드 개꿀, 다이아 개꿀, 이건 뭐야? 호흡? 황금사과 개꿀. 됐다. 올라가자 이제. 가자 게노세크. 아, 아 죽을 뻔했네. 좋았어, 타고 올라가자. 자, 피라미드도 털었겠다. 이제 마을에 있는 포켓스탑도 털어줘야죠. 야, 마을이 뭐냐 근데 이거? <gasps> 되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정갈하게 길도 만들어놨네.
아, 오! 또 뽀엘메다. 친밀도 올려주죠. 안녕하세요. 아, 뭐야, 좋은 게 없네? 아, 이게 뭐야. 상점은 쓸만한 게 좀 있을라나?
Nope. Nope.
와, 다 쓰레기밖에 없어. 상점 주인. 와, 물건도 완전 다 쓰레기야. 어? 박 박사님 여기서도 농사 짓고 계시네? 잠깐만, 내 뮤츠 연구기지는 어디 보자. 일단 미션이 만드는 거였으니까 뭐 적어도 블럭 하나 정도는 박아줘야겠죠? 마침 또 옆에 멋있는 이걸 뭐라고 하지? 테라코타라고 하나요? 요런 게 있네. 이걸 좀 캐가서 건축을 좀 해볼게요. 자, 박 박사님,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입구 색깔도 바꿔. 좋아 좋아. 누가 봐도 뮤츠 연구소. 아, 이 주변에 뭐 나무가 없네. 오케이, 저기서 메사 산등성에서 좀 구해올게요. 나무 하나 캐는 김에 일단 한 그루 다 캐버리자. 좋았어. 제작대를 안쪽에다가 놓고 막대기 놓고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은 표지판이 나오죠. 자, 그다음 여기를 뮤 연구소 관계자 외 출입 금지 기모링. 자, 그러면은 연구소 만들기 미션 성공. 뭐 만든 건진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야생에 있는 집을 버릴 순 없지 않습니까? 제법 그럴싸한 변명으로 뮤 연구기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딱 설치해주고, 자, 이제 여기다가 뮤를 넣어서 복제하면 되는데, 자, 일단 뮤를 넣어놓자. 어, 뮤 안녕. 귀엽네. 아! 아, 이거 보석이, 광물이 필요하거든요 여러분들. 다이아, 금, 철. 철블럭은 하나 있으니까, 어, 금블럭도 하나 있다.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이 보스 사냥을 해야 되겠구만. Let's go! 오, 나이스! 보스 메타그로스. 요거는 뭐 참지. 자, 아르세우스 가자. 심판의 뭉치! 좋아요. 마무리 가자! 컷! 오, 철 봐봐. 이거 난리 났다. 루카리오는 안 줄라나? 얘도 그래도 격투 저건데 강철이 붙어있지 않나? 제라오라! 제트파워 가자! 오호, 많이 달아. 인파이트! 컷! 오, 철 주네. 나이스. 별의 조각. 아니? 뭐야? 사막에 피카츄 두 마리가? 이거 안되겠다. 어차피 마스터볼 루팅이랑 불사의 토템을 얻어놔야 되거든요. 철 얻는 김에 보스 레이드 하자. 아르세우스! <gasps> 엄청 많이 다네. 대짐! 자, 이건 제라오라의 기습 컷! 우와, 다이아를 주네. 좋아 좋아.
A few moments later.
자, 여차저차 철 아홉 개가 모여가지고 이제 실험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자, 금 넣고 철 두 개! 제발 제발 제발. 스캔 중. 자, 여기서 메타몽잉만 안 뜨면 돼. 나와라! 뮤츠! 아, 안돼! 안돼! 커지지마! 이건 아니야! 이건 내가 바라던 포켓몬이 아니라고! 안돼! 아, 일단 포획하자.
와, 안 신난다. 메타몽을 붙잡았다. 자, 엔트리 좀 바꿀게요. 자시안으로 그냥 빨리빨리 없애버리자. 행복의 알도 메타몽 줄게요. 이거 미션 뮤츠가 설마 오늘 안 만들어지면은 메타몽으로 미션을 깨야 될 수도 있어서. 자, 기가이어스 최면술. 왜? 대폭발? 메타그로스 비크티니의 오버히트로 과연? 잡을 수 있나요? 아, 너무 아깝다. 한번 버텨봐. 그렇지! 야, 이걸 이기네? 좋았어. 철 많이 얻어주고. 야, 여기 강철 파티구나. 나이스 나이스. 비크티니 오버히트! 오버히트 컷! 좋아 좋아. 철 많이 먹어야 돼요. 자, 이번에도 비크티니 가자! 우후, 너무 쉬워. 아, 아깝다. 다크라이 최면술. 아, 자시안 성스러운 칼. 오, 이렇게 세. 테크노버스터 사이코키네시스. 어? 메타몽 변신. 아, 뭐야, 아니 all kill 당했잖아. 카! 좋았어. 자, 철 기회 한 번 더 얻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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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레전드 한번 찍자. 자, 갑니다. 제발 떠라 뮤츠. 믿고 있다. 아니 아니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뜨지마 뜨지마. 아! <laughs> 망했다. 진짜 안 떴어. 자, 두 마리니까 자, 이상의 꽃으로 한번 메타몽 변신해볼게요. 우선 바로 못 잡을 테니까 양념을 좀 쳐놓자. 오케이, 됐다. 이 정도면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오! 뭐야! 이상의 꽃 돌진으로 쓰러졌어요? 어쨌든 메타몽이 버텼으니까? 아니, 당황해서 말이 꼬였네? 아니, 어쨌든 메타몽이 버텨서 이긴 거죠? 오! 신개념! 그 이름하여 샌드백 전법! 이상의 꽃 다시 한번 가자. 아니, 메타몽이 아닌데? 아! 얘는 너무 센 이상의 꽃이야. 버려. 어흥념 한번 가보자. 오케이, 메타몽 버텼다. 변신! 아, 방법은 하나다. 다크라이로 수면을 걸어야 돼. 두 번치기! 가! 와, 진짜 오늘 미션 깨기 힘들어 죽겠네. 와, 눈서랑도 가능할까? 크로스플레임. 아, 잠깐만. 한 방에 주면 안 되는데. 핫삼! 성스러운 칼. 좋아. 자, 신속 쓰면 양념 되겠죠? 자, 메타몽 버티면 이긴다. 메타몽아, 버텨봐. 아! 아, 이건 솔직히 가망이 없다. 그냥 죽이자. 폭탄하면은 가능성 있지 않을까? 눈보라! 오, 얘 일격기 있다. 나이스. 메타몽 변신. 그렇지. 아, 다시 메타몽 변신. 아, 미끄레고 믿고 있는다. 제발 너라면 가능하다. 용의 파동! 최면술. 그렇지. 자, 가자 가자. 메타몽 변신! 이거거든! 맥그래곤이 됐습니다. 몸통 박치기! 그렇지, 이길 수 있어. 그렇지!
아, 용의 플레이트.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 메타몽으로 보스 포켓몬 세 마리 잡기 미션 성공. 개꿀. 자, 럭키블럭 세 개 소환하도록 할게요. 야, 세 개 소환 완성. 자, 이렇게 되면은 한 두 개는 포켓몬 럭키블럭으로 바꾸자. 이렇게 놓고 됐어. 자, 오늘 미션 두 번째 미션이었던 뮤를 뮤츠로 복제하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미션 실패하네. 그래도 아직 뮤의 기회가 남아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직 뮤가 살아있어요. 이게 아마 기회가 세 번까지일 텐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다들 빠빠!